너무 꾸밈이 없는 자연적인 모습이라서 찍어줄 수가 없어. 너무 자연, 자연인이야.
좀 들어봐.
뭐 살 건데?
어, 미안해.
어.
짜잔. 아이씨. 다나 광고 환영.
네, 아, 에이에스엠알 해줘. 이 조용한, 조용한 브이로그야.
오케이, 오케이. 조용하게. 아, 개가.
욕 금지, 욕 금지. 이쁜 말만 써.
그렇게 선생님한테
문유미의 쉬.
뭐 이렇게 얘기할 때도 그렇고 막 친구가 근데 내가 지금 물어볼게 선생님이 어 유월 일 일까지는
에이에스엠알이라고. 에이에스엠알 브이로그야. <laughs> 빨리, 빨리, 빨리. 너 손톱, 손톱 조심해. 메모, 메모 브이로그 찍어줘.
아니, 뭔데?
빨리, 이거, 이거 막 글씨 쓰면서 에이에스엠알 해봐. 안 들리잖아. 아. 뭐라고 쓴지 안 보여. 뭐라고 쓰셨죠?
우유미 먹고 싶다.
어? 얘들아, 얘들아, 괴롭히지 마, 나.
바꾸세요. 두 번째 들어가.
어, 브이로그예요, 쌤. 쌤, 저 방송부 브이로그 출연해주세요.
어떻게 해야 되는데?
그냥 인사해주세요.
어떻게? 이렇게 이대로?
아, 얼굴 나와도 돼요?
안녕하세요. 나와도 돼.
쌤, 쌤, 왜 잘생긴 척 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색하지?
<laughs> 네.
안녕!
너무 좋아요.
칠 반이에요. 칠 반.
출발!
에이!
출발이 짱! 어! 거라.
어머, 선아야. 나 한 입만 줘. 이거는요? 나 한 입만 줘. 나 한 입만 줘. 다음이 무슨 쌤이야? 국어야? 아, 안 해. 주는 거야? 검사. 여러 애들한테 얻어먹고 다닌다, 내가.
야, 뭐하냐?
에이에스엠알이야. 어, 여기 텅 비었네.
이게 뭔 에이에스엠알이야.
그냥 똑똑한 거잖아.
안녕. 저는 사윤.
저는 채린.
저는 수빈. 입니다.
와.
와. 저희 그 다음 교시가 뭐죠? 사회.
통사 A.
A. A.
너 T야?
어, 나 큐티.
너 F야?
나 T인데? 네, 안녕!
너 T야?
어, 나 큐티.
음, 음, 음. 덜티. 끝났어, 끝났어.
여고생의 일상을 공개합니다.
공개합니다.
저희 여고생은 그 여고여서 좋은 점이 뭐예요?
일단은요, 너무 편하고요.
네. 네.
애들끼리 더 빨리 많이 친해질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단점은 뭐가 있을까요?
단점이요? 너무 숨김이 없어요.
아, 숨김이 없다. 그럼 만약 채린님은 남녀공학과 여고를 다시 선택할 수 있는 기회가 온다면 어떤 걸 선택하시겠습니까?
여고죠?
왜요?
남녀공학 이제 남차 싫어서 못 다녀.
뭐 따냐!
진짜.
안녕하세요. 일 학년 브이로그입니다.
삼 반
<laughs> 어, 저희 지금 과학 수행 때문에 일 층으로 내려가서 영상을 찍고 있고요.
피자 가든.
인사해주세요. 안녕. 이따가 영상 찍고 보여드릴게요.
일본어실에 왔습니다.
누굴 더했냐면 이라샤이를 하셔도 되는데 시장이 모였나를 알면 잘 외워질 수 있어서 한번 읽어주세요. 갔다 오세요. 이때라샤이.
이때라샤이.
나중에 아들, 딸, 남편한테 이때라샤이 하거나 국제결혼하는 말은 아니고요. 여러분 아들, 딸 생활 일본어 교육도 되죠. 엄마가 집에서 맞춰줄게. 이거 하나 나올 거라니까. 우리가 알고 계실 수도 있지만 어떻게
점심시간 플리 만들어 방송실에 왔습니다. 안녕. 러브 킬라.
타부악보는 가장 위에 줄이 일 번 줄이고 가장 아래에 있는 줄이 육 번 줄이에요. 그래서 거기에 쓰여져 있는 숫자가 몇 번 줄에 걸쳐 있느냐에 따라서 그 줄에 몇 프렛을 눌러야 하는지를 알려주는 겁니다. 자, 이따가 이것도 연습할 때 제가 돌아다니면서 한번 체크할게요. 이어서 우리 스트로크 이름과 코드 볼 수 있는 너의 의미 이 곡도 볼 건데요. 일단 스트로크 이름 다운.
지금은 채은이랑 연승이가 이렇게 아이패드로 사진을 찍고 있어요. 귀엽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거 너 얼굴 나와도 돼?
어? 상관없어.
안녕하세요. 지금은 삼 교시 쉬는 시간이고요. 원래는 사 교시 쉬는 시간에 점심을 먹는
방금 떨어져서 또 깨진 거야?
어?
이거 왜 깨졌어?
야, 아까 안 깨져. 뭐, 나 못 봤어. 너 핸드폰 왜 이래?
야, 민찬이 폰 아니야, 이거?
아니야, 방금 깨졌나 봐.
테이프 붙이자.
일 학년 육 반 브이로그.
이거 맞아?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저는 아, 나 근데 어제도 했는데.
아니, 그 괜찮아.
저는 치어리딩 하다가 다리에 근육 생긴 이에요. 안녕하세요. 저는 일 학년 육 반 공식 애봉이에요. 아, 얘는, 얘는 학생의 선배들한테 쫄아가지고 엉엉 우는 애예요.
맞아요.
저 애봉이, 애봉이, 공식 애봉이. 애봉이. 에, 그리고 예수님 닮았대요, 저. 이게 말이 돼요, 여러분? 이게, 이게 말이 돼요? 여러분, 말이 된다 생각하세요? 진짜, 아유. 이게 말이 돼요, 여러분? 이게, 이게 말이 돼요? 여러분, 말이 된다 생각하세요?
네, 나오고 싶다 하셨던 분?
미술하기 전에 밥 먹으러 왜 이렇게 여기 어디 나오는 거야, 근데?
디비에스. 야, 디비에스 최고의 방송국?
나도 방송부야! 야, 나도 방송.
아니, 그 거기에
쿠키.
아니 아니.
지금 무슨 시간이죠?
국어 시간인데요. 쌤이 안 오시네요.
국어쌤 어떠신가요?
우선 이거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알지? 응. 저희 촉촉한 건우쌤은요, 굉장히 촉촉하시고요. <laughs> 목소리도 촉촉, 성격도 촉촉. 그냥 촉촉한 초코치. 우리의 건우쌤이 필요해.
선, 선생님이 안 계시다고?
얘들아. 어, 내가
지금 선생님이 없어지셨대.
내가 환기쌤 성대모사 할게.
야, 나 이거 못 해먹겠어.
일로 와봐, 내가 환기쌤 성대모사 할게.
그래, 그래.
얘들아, 많이 힘들지? 어. 얘들아, 금요일 일 교시라 많이 힘들지? 많이 힘들 거야.
자, 저는 김소경 쌤을 따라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치카! 필기 준비!
이게 뭐야?
자, 지금은 미술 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고현 씨. 에, 이쁘게 나오는데? 여기? 완전 귀엽게 나와.
네, 이문영. 뭐 하시는 거예요? 저 원래 귀엽거든요.
음.